<laughs> 그리고 시- 지금 새벽 몇 시야?
맞아. 우리 새벽 감성으로 하자. 새벽 감성 하다가 뭐 울 사람은 울고. 네.
<laughs> 어? 어?
장난, 장, 장난이고.
풀까? <laughs> 그, 그, 그 얘기?
아, 그거? 그거 근데 괜찮아?
아, 근데 제가 아니, 응.
진짜 해도 되나? 이런, 이런 말을? 우리 과자 먹으면서 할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 그냥 그거 썰 푼다?
응.
아니, 형이 먼저 시작했어요, 그러면.
<laughs> 어디, 어디부터 얘기하면 돼? 일단 우리가 그 붐붐베이스 삼 주 동안 활동했잖아요.
맞아요.
너무 고마웠고, 브리즈. <laughs> 뭐 붐붐베이스 끝나고 저희가 회식을 했어요. 회식을 하고 밥 먹고 숙소에 갔죠. 숙소에 갔는데 일단 우리가 술 먹었어요.
맞아요.
숙소에서. 그때 거의 처음이었던 것 같아, 제대로.
아, 처음이었어요.
응, 제대로 마시는 게.
멤버들끼리.
응, 맞아.
그때 이제 막방을 하고 다 같이 이제 회식을 해서 이제 고기를 먹고 나서 저희가 처음으로 이제 숙소에서 멤버들끼리 약간의 술을 마셨었죠.
응, 응, 응. 고생했다고, 그치?
네, 고생했다 마셨는데,
내가 설명했던 거잖아. <laughs>
아, 이런 얘기 해도 되나? 저희가 처음으로 술 마시기도 했고 약간 이제 저희끼리 술을 마시다가 한번 주량을 잘 몰라서 아직, 아직 주량을 잘 몰라서 우리가 한번 대결해보자.
응, 응. 어, 맞아, 맞아. 서로, 서로에 대해서. 응.
<laughs> 대결해보자 해서 <laughs> 그냥 진짜 거의 안주도 거의 안 먹고 진짜 그냥 계속 엄청 마셨어요.
<laughs> 그치. 불탔지, 불탔지. 어. 응, 응. 맞아.
진짜 그냥 이걸 뭐 이, 이 잔, 이 큰 잔, 네, 계속 그냥 이제 소맥을 타서 계속 마셨는데 두 잔인가 세 잔 정도 먹었을 때 이제
진짜. 적기, 적기, 어, 뭔가. 응, 응, 응. 아니, 그, 그 전부터 사실 회식에서도 조금씩 먹었었어요.
막 조금씩 먹, 먹 그땐 거의 많이 안, 안 먹다가
먹고, 응, 응. 우리가 만취했지.
만취했어요.
진짜, 완전.
만취해서 이제 저랑 타로 형이랑 그때 매니저 형이랑 이제 앤톤이랑 이렇게 마셨고, 소희는 있었는데 소희는 마시다가 피곤해서 들어갔고 먼저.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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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다 같이 이제 뭐 이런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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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하, 하고 하다가 그냥 갑자기 울었어요.
응. 아니, 너, 어, 얘기하다가, 어, <laughs> 누가?
누가 먼저 울었어?
너 아니야?
아, 울었는데
약간 갑자기 감성, 감, 감성이 와서, 어,
근데 그게 재밌는 게 약간 뭔가 진지한 얘기를 한다거나 혹은 약간 좀 슬픈 얘기를 했다거나 그게 전혀 아니라 그냥 진짜 갑자기 야, 더 마시자 더 마시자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갑자기 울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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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 <laughs> 맞아.
펑, 갑자기 그냥 펑펑 울었어.
분위기, 어, 어.
펑펑 울었는데 내가 울었는데 갑자기 옆에 보니까 앤토니가
맞아.
앤토니가 갑자기 막
<laughs>
그래서 형 진짜 형 수고했어요 고마워요 이렇게 하면서 딱 오른쪽 딱 봤는데 그 타로 형도? <laughs> 진짜 어, 그런 경험이 처음이고 그런 감정이 처음이었어가지고 와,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아, 아, 그치, 그니까.
그냥 울 줄 몰랐어 진짜.
근데 원빈이도 그 취하면서 아, 정말 너무 수고했고 진짜 우리 너무 고생했다. 앞으로 화이팅하자 이런 식으로.
맞아. 아, 형 제가 그때 아직까지 기억나요.
어.
형 진짜 형도 진짜 막 힘, 힘들 텐데 진짜 고생했어요 하면서 진짜 펑펑 울었어 그냥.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너 그리고 나도 아, 너 진짜 진짜 항상 고생하고 진짜 수고했다.
맞아.
<laughs> 우리 화이팅.
아 진짜 이건 잊을 수 없어.
레전드. 맞아.
아니, 주사가 우는 건가 이게? 아, 근데 근데 그럴 수도 있어.
그니까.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그날 너무 만취해서 그냥 갑자기 확 올라온 것 같아.
응, 응, 응. 어, 있잖아요.
응.
그 맞아. 그럴 때 있잖아. <laughs> 너무 웃겨서 그 상황이 웃겨서.
맞아. 아, 응. 그렇게 펑펑 운 게 진짜 너무 오랜만이었어.
맞아. 근데 우리가 확실히 뭔가 술취인 것 같긴 해. 다 그런가?
아니, 술찌는 아니고 그냥 많이 근데 잘 마시는 편은 또 아닌 것 같아.
술취는 아닌가? 술취는 아닌가? 그래도 많이 마시는 편인가? 음,
그냥 적당히 마시는 것 같아.
아 적당히.
그리고 또 우리 그때 활동 끝나고 좀 몸이 많이 피곤했었잖아요.
음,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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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술부심 안, 안, 안 부려요. 아, 근데 근데 그 날에 술부심 불었어.
<laughs>
솔직히 말하면 그 날에 술부심 진짜 부르, <laughs> 부르긴 했어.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캡처 타임, 캡처 타임 해, 하래. 도니안도.
잘 자요.
Good night.
바이바이.
안녕.